교재 80쪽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그린 그래프는 이 정적인 그래프죠. 그러니까 이 고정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 그래프를 이렇게 동적으로 바뀌게 만들면 우리 사용자가 변수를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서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 변수 선택을 하면서 그리고 그래프가 동적으로 움직이게 하면서 우리 사용자가 어떤 그런 뭐 버튼을 옮긴다든지 이러면서 변수의 값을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산점도로 가장 유명한 예는 소위 갭마인더입니다. 이 갭마인더는 요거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세계 각 지역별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제 아메리카죠. 여기 아프리카. 그 다음에 이쪽 유럽입니다. 유럽. 그 다음에 이게 아시아, 오세아니아입니다. 그래서 총 이제 5개 지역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각 동그라미의 그 색은 나타냅니다. 요건 어디겠습니까? 여기는 초록이죠. 그러면서 여기에 보면 이 사이즈, 이 버블 차트의 사이즈 인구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나라가 이제 미국인 걸 알 수 있는 거죠. 미국. 그러니까 미국. 그 다음에 미국이란 나라의 2021년 아닙니까? 그러니까 수입, 1인당 수입이 거기에 해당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쪽은 뭐냐면 기대 수명입니다. 기대 수명. 그래서 이제 나타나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양적 변수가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의 크기를 나타내는 인구수, 그것도 양적 변수죠. 그 다음에 이 지역의 색을 나타내는 범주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이 가장 유명한 이제 그런 산점도의 동적 그래프를 그린 건데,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이제 뭐 아까 국가별로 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뭐 건강, 경제, 환경 이것이 이제 여기 보면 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쪽이 이제 뭐 1800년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뭐 2021년, 여기는 2015년까지 있는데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 변수들을 이 시간은 이렇게 돼 있고 이 중에 뭐 지역도 고정돼 있고 이쪽에 점의 크기를 뭘로 할 것이냐, 그 다음에 이쪽에 뭐 가로축을 뭘로 할 것이냐, 세로축을 뭘로 할 것이냐 이래가지고 보여주는 아주 유명한 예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여기서 이제 유아 사망률, 보통 이제 그 1000명당 5세 이하 사망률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걸 보거든요. 요거는 뭐냐? 요거를 이제 이렇게 그 유아 사망률을 세로축에 놓을 겁니다. 그리고 수평축을 1인당 GDP로 할 겁니다. 1인당 GDP로. 1인당 GDP로 이렇게 해서 보여줄 겁니다. 그러면서 이쪽에 이제 그 각 나라들을 이제 그 뭐죠? 지역별로 해가지고 인구 해가지고 이제 그릴 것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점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하는 걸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거 동적 산점도로부터 어떤 질문에 답할 수 있냐면 이 유아 사망률과 1인당 GDP는 어떤 관계인가? 그 다음에 뭐 1800년과 2000년도에 GDP 가장 높은 국가는 어딘가? 또 인구수는 어떻게 되는가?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러한 그 세월이 지나면서 이런 것들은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하는 거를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프로. 자, 여기 돌아와서요. 여기서 이제 그 질문하고 같이 보려면 이렇게 이제 나란히 놓는 게 좋겠죠. 나란히. 그래서 이 그래프를 좀 줄여 놓겠습니다. 이렇게 줄여 놓고. 이 정도면 이것도 좀 옮겨 놔야겠네요. 끝으로 옮겨 놓고 이런 상태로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 보면 그 마우스를 이렇게 움직이면서 어떤 나라인지 알 수 있어요. 여기 2021년 기준으로 가장 큰 동그라미가 여기 있잖아요. 중국입니다. 중국. 그래서 수입이 있고 기대 수명이 뭐 78세 있잖아요. 여기서 수입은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에 1인당 GDP 아닙니까? 1인당. 그래서 요거는 그대로 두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있는 요걸 이제 바꾸는 겁니다. 이거를 뭘로 바꾼다고요? 기대 수명이 아니고 여기 있는 어린이 그 사망률 이걸로 이제 봅니다. 그래서 이쪽은 이제 어린이 사망률이에요. 그 다음에 요건 그러니까 수입이고 이건 이제 어린이 그 1000명당 사망 아동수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제 이것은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대륙별 나라가 어디에 대륙 속해 있냐고. 점의 크기는 인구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2021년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버튼을 누르면 여기 1800년부터 시작할 거예요. 여기 이제 2021년까지 갈 겁니다. 이렇게. 자, 그거를 이제 그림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거를 이제 가장 이쪽으로 옮겨놓으면 된다는 거죠. 이쪽에 있는 요거를 여기까지 옮겨놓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어떻습니까? 1800년대 처음에 2015년 볼까요? 2015년? 2015년에는 여기입니다. 2015년에 보면 2015년 자료죠? 2015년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그 수입이 이렇게 증가할수록 어떻습니까? 유아 사망률은 좀 내려가지 않습니까? 이런 관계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첫 번째 질문. 여기 양의 연관인가 음의 연관인가? 당연히 음의 연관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 1800년대에 또 2000년대에 이 GDP가 가장 높은 국가는 어딘가 찾아보겠습니다. 1800년대면은 요걸 옮겨서 1800년이죠. 이렇게. 여기서 GDP가 가장 높다 하면 여기 찾아야죠. 그죠? 이게 뭐라고 되어 있어요? 네덜란드죠. 그죠? 그래서 네덜란드가 1800년에는 가장 부유한 국가였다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2000년으로 가려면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조금 옮겨서 2000년 가는 거죠. 이렇게. 2000년에는 맨 오른쪽 끝에 있는 게 가장 부유한 국가죠. 여기 어디입니까? 룩셈부르크죠. 2001년인데 뭐 거의 비슷하죠. 룩셈부르크, 그죠? 룩셈부르크. 그 다음 세 번째, 1800년에 인구 가장 많은 두 국가. 여기는 이제 쭉 가서 1800년에 인구 가장 많은 두 국가는 여기가 이제 가장 동그라미 크게 큰 거죠. 어떻습니까? 중국하고 인도죠. 이렇게. 그 다음에 2015년에 보면 인도도 어떻습니까? 가장 큰 동그라미 두 개는 중국과 인도입니다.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 처음에 1800년에는 어떻습니까? 1800년에. 1800년에는 여기 보면 1인당 GDP가 그렇게 차이 나더라도 유아 사망률은 어떻게 해요? 이 시대에 한 500명씩 사망한 거죠. 그죠? 큰 차이가 별로 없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요것이 그 뭐죠? 시간이 지나면서 한번 어떻게 흐르는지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수입이 좀 늘어나면서 아직도 1850년대 가는데 유아 사망률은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몇몇 이 노란색 여기 이제 그 유럽이죠. 유럽 쪽에 있는 그런 나라들이 그 수입이 늘면서 어떻게 해요? 1900년대 오면서 계속 이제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그러나 이쪽에 아시아 쪽은 아직 뭐 그게 느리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런 나라들이 이제 뭐 일본 아니겠어요? 일본. 쭉 내려옵니다. 쭉 내려와. 그러면서 처음에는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제 어떻게 변했습니까? 이렇게 변했죠. 그죠? 그래서 세월이 지나면서 지금 수입이 늘고 그리고 유아 사망도 떨어졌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나라는 어디 있을까요? 우리나라는 여기 있는 나라가 이제 일본이고 바로 이 우에가 우리 이제 그 우리나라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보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인구 밀도를 그 1000제곱킬로당 이제 100만으로 표시를 한 거죠. 그래서 보면 이걸 이제 그 우리가 heatmap이라고 합니다. Heatmap. 왜 그러냐면 인구가 많으면 아주 이제 빨간색을 표시하는 거죠. 열이 높은 거죠. 그 다음에 인구가 밀도가 적으면은 이제 좀 이렇게 색을 노란색이 옅은 거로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빨간 거로 될수록 인구 밀도 높은 거죠. 그죠? 여기 보면 인도가 인구 밀도 높죠. 그 다음에 뭐 유럽도 그렇고, 당연히 뭐 우리나라 그리고 일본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인도인데 여기 중국이에요. 중국과 인도 어디에 인구 밀도 높냐? 그럼 인도가 높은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캐나다입니다. 캐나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멕시코예요. 멕시코. 그래서 이제 그 보면 지금 이 캐나다가 가장 어떻습니까? 색이 옅죠. 그래서 이 캐나다가 인구 밀도가 가장 낮고, 그 다음에가 이제 뭐 멕시코, 그 다음에 뭐 중국, 인도 뭐 이렇게 이렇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거를 세계 지도 위에 이 지리 정보가 이렇게 있는데 이 지도 위에 표시하면 굉장히 이제 이해하기가 좀 쉽죠. 그죠? 이게 이제 뭐 나라 이름 써놓은 것보다, 그리고 색깔을 달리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뭐 연속형이면 이제 ColorPlex 쓰는데 이게 이제 이 색 변화 따라서 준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거 heatmap이라고 합니다. Heatmap. 그래서 인구 밀도를 heatmap으로 그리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거는 대단히 이해하기가 어렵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그림으로 표시하면 아주 이해하기가 쉬운 거죠. 그래서 각 국가의 색을 뭘로 결정했어요? 인구 밀도로 결정한 거죠. 낮으면 노란색 쪽, 높으면 이제 빨간색 쪽으로 이제 그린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기 금방 미국, 인도, 캐나다, 멕시코, 중국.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인구 밀도가 가장 낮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디입니까? 그 다음에는 미국 아닙니까? 미국. 그 다음에 여기가 더 진하죠. 멕시코. 그 다음에 중국이 네 번째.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렇게 순서를 줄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또 때로는 데이터가 이럴 수가 있습니다. 이쪽이 뭐냐면은 연도입니다. 시간순. 시간순. 그리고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쪽에 이제 양적 변수를 이제 표시한 거죠. 여기는 이제 신규로 짓는 주택수인데 단위가 1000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 어떻게? 이제 50만 가구죠. 50만 가구. 그렇죠? 50만 가구. 그런데 보면 이 50만 가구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린 건데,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이제 시계열 도표라고 그래요. 왜 시계열이냐? 이거를 시간에 따라서 데이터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시점을 달리해서 이 반복 측정한 거예요. 어떻게? 연도를 달리하면서 어떻게 신규 주택수가 변하는지. 그래서 시간은 수평축, 그리고 양적 변수 수직축에 놓는 거죠. 지금 얘기한 것처럼. 그리고 이 데이터를 점으로 연결했어요. 그래서 어떤 추세가 있는지 이제 파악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거 보면서 어떻게 이런 단기적인 변동, 그 다음에 장기적인 추세, 그 다음에 계절적으로 뭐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지금 이 경제, 이거는 좀 2000년부터 시작을 해서 2015년까지 지난 15년 동안에 경제 활동을 이제 측정하는데, 집을 얼마나 짓느냐, 새로운 주택을, 그걸 보는 거예요. 그러면 15년 동안에 시계열 도표를 이제 그린 거죠. 15년, 이게 15년간이에요. 그렇게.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전체 자료가, 이거는 이제 이게 왼쪽에 전체 자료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것은 특히 이 5년치 자료를 아주 세분하게 그려놓은 거죠. 그래서 어떤 추세가 있는지 이제 보잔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2000년부터 2006년까지 완만하게 이렇게 좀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2006년부터 어떻게 감소합니다. 이게 이제 뭐 세계적인 뭐 이제 금융위기 이렇게 해서 이제 감소하죠. 그러다가 한 4년 동안 감소하다가 여기서 또 완만하게 이제 어떻습니까? 회복세를 보이지만 아직도 여기 2000년 초에 30만 채를 졌는데 아직도 어떻게 10만 채에서 20만 채나 좀 될까요? 아직까지 그거 못 왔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그림은 뭐냐면 5년 동안의 계절 패턴이에요. 여기가 보면 분기가 4개씩 되어 있지 않습니까? 1분기가 1, 2, 3월이에요. 그럼 이제 겨울 시즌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 이게 겨울 시즌이 제일 낮은 거죠. 추울 때. 추울 때 집 지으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다가 2분기 가면서 어떻게? 봄이 되면서 굉장히 이제 많이 짓는 거죠. 그러다가 여름 들어서 소폭 감소하다가 가을 되면 더 감소하는 거죠. 이런 식인 이런 경향이 계속 어떻게 반복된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1분기에 낮은 수준에다가 봄에 급격히 증가해요. 왜? 집 짓기 좋고 날씨 좋으니까. 그러다가 4분기에 가서 감소합니다. 그래서 이 신축을 집 짓는 것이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이런 것이 5년 동안 계속 반복이 되지만 전체적으로는 증가한 추세죠. 그렇죠? 그걸 알 수 있어요.